야, 갑자기 존나 기발한 생각 떠올랐어. 구스구스덕을 하는데 존나 할 거 없는 학고 스트리머들 방 그냥 들어가가지고 야, 다 꼬드겨서 덕먹었어 한번 해볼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사람을 모아보려고 했으나
네. 네.
사람이 모인 게 4명뿐인지라 구스구스덕 하기가 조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대가리 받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혹시 다들 롤은 하실까요?
롤.
아, 그거 합니다.
어.
깔려는 있어요, 롤은.
아, 깔려는 있다?
네.
하, 그나마 다행이네요. <laughs>
롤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르프니까 뭐.
그쵸.
뭐 스킬 갈기기만 하면 되지. 설마 스킬 갈기기가 안 돼서 롤을 너무 오랜만이라고 하신 건 아니죠?
<laughs>
<laughs> 갑자기 설마 싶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베이가 죽어!
오씨, 뭐야.
우리 베이가 죽어! 안돼! 우리 베이가.
어, 신지드 뭐지?
아니. 좆됐다. 이거 신지드가 다 해먹는다. <laughs> 저희 큰일 난 것 같아요.
아, 좋았다.
신지드 저걸 못 잡네. 아, 진짜 개 아깝다. 아, 방금 개딸피였는데.
그니까요. 아.
이 사람들 게임 안에 갑자기 말이 급격하게 없어지는데?
<laughs>
아, 지금 품격 보여주려면 집중해야 돼서.
<laughs>
신지드 때문에 무서워요.
게임의 진심의 편.
미쳤다, 미쳤다.
오, 우와.
오케이, 신지드 잡아! 신지드 죽여!
아, 아,
그냥! 이 새끼 죽여!
아!
어?
아, 이건 아니지.
제 화면이 가려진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laughs> 내가 왜 죽었지?
이거, 이거 아래 위에 다 망한 것 같은데요.
좆됐다. 아니야, 말파야. 미안해. 아니, 뭘 얼마나 넘겨? 하루 종일 넘기고 있네, 얘.
오! 와, 씨. 뚜레. 오, 욕했다. 욕 안 하기로 했는데, 방송하면서.
<laughs> 아니, 어떻게 롤 하면서 욕을 안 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솔직히 롤 하면서 욕 안 하는 거? 진짜 힘들어요. <laughs>
롤하면서 이거 안 하면은.
진짜. <laughs>
오, 신지도 왔다!
아니, 신지는 무섭다니까? 나 진짜 만만하게 보고 있었는데 이 새끼 미쳤어 그냥. 야씨, 돌았다 그냥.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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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 <laughs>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이 베이가 왜 이렇게 처절해 보여?
미안해, 오지마.
베이가 씨.
미안해, 오지마. 이 나쁜 새끼야. 계속 뒤로 넘겨. 그만 넘겨, 그만, 그만.
신지드 앞에서 아무것도 못해 그냥. <laughs> 와, 판테온 뭐야 딜? <laughs> 판테온 누가 키웠어?
와.
아, 다음 판. 와.
스겜 스겜.
오케이, 빠른 게임, 빠른 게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미드 왜 아무도 안 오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어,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let's go, let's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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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딜교 계속해요. 딜교 계속.
좋아. 제가 지금 딜교 사비드 보고 있거든요 지금.
미쳤다. 페이커의 눈으로 보는 중 지금.
네.
<laughs>
보인다.
아.
페이커가 안경 안 낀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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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인다.
눈은 페이커야. 눈은 페이커야.
손이.
<laughs> 안돼 안돼, 내가 거기까지 얘기 다 했잖아.
<laughs>
<laughs>
저 위로 갈게. 아, 씨발, 누구세요?
<laughs> 저럴 것 같더라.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제 에코 안 보이더라.
아, 비겁하게 안 해서.
오이, 야, 닌 왜 여기 있니?
저는 거기가 아니라서.
킬각 누구 킬각이야? 오케이, 상체 좋아, 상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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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공포로 살려뒀는데 그걸 나 <laughs> 안돼.
아, 미프 너무 싫어.
아비. 아, 이거 아깝다. 아, 좋았는데.
이게 아, 너무 아까웠다. 근데 진짜 둘 다 딸 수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가자마자 이리 와 하고 막 바로 그냥 페이커 킬각.
이걸 이 새끼들 집을 안 가?
아,
점멸 써, 점멸 써. 그냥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바로 죽여, 바로 죽여, 바로 죽여.
아칼리 보여줘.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안돼. 그걸
집 보냈으니까 이제 라인 받아 먹으면서 이득 취하기. 오케이. 요즘 bottom 투원딜이 메타긴 해요.
아, 쟤 누가 그런 메타 만들었어. 죽여버리려니까.
케리아 선생님이 만들었더라고.
아, 제발.
안돼, 나 죽어.
아, 빠이, 빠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살았어. 오케이.
뭐야, 왜 나오자마자.
아칼리 선생님 안돼.
아,
다 똑같이 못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뭐야?
오, 이즈리얼 0 데스네?
아, 우리 파티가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아칼리는 6렙부터. 약속의 6렙.
우리 만남이 뭔가 잘못되지 않았나 이게.
어우, 쉣. 야, 가지마.
가지마!
오, 미쳤다.
<laughs>
와, 호지들 갈, 진짜.
진짜 미쳐버렸다 그냥. <laughs>
전 제가 돌 것 같은 수준?
이걸 들어가?
가서 피 깔았거든요? 와, 나이스!
오!
괜찮아, 땄어, 땄어, 땄어. 1대1 교환 아주 좋습니다.
인정, 인정.
이제 한낱 피들스틱이기 때문에 좆됐다.
아, 자신감을 가져. 안 돼! 안 돼! 이러면 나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이.
꼭 살아야 해!
페이커 판단, 페이커 판단.
살아야 해, 아칼리!
페이커 판단.
오, 나이스! 이걸 살아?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까비.
까비. 아, 그래도 한 명 딴 게 어딥니까?
인정.
살려주세요! 상체, 상체! 밑에 에코 있어!
어이, 어이, 날 버리면 어떡해, 다들.
<laughs>
어이, 어이.
미안해.
오! 이즈 개잘 컸어. <laughs> 와, 이즈 뭐야?
이즈 뭐야? 이즈가 희망이다!
이즈가 희망이다.
야, 이거, 이즈가 희망이다!
이즈가 희망이다. 희망이 있긴 하구나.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아칼리 나이스! 일단 우리 팀 아칼리 크고 있음. 다 어디 갔어? 줘, 드래곤 줘, 드래곤 줘!
뭐야, 뭐야, 왜 거기 왜 다 죽어가.
아칼리 보여주나?
가는 중, 가는 중.
그 위로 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
오! 아칼리 컸다, 아칼리 컸다!
최고 티어 판단, 미쳤어.
이거 먹어, 먹어!
최고 판단, 최고 판단.
먹어, 먹어!
칠 수 있지 않나? 네 명이서 지금?
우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 버튼? <laughs>
그니까, 네 명이서 칠 수 있을 텐데, 이제.
어? 뭐지? 왜 나한테 킬이 들어오지 계속? 안 되는데?
오, 뭐야, 근데, 잘하는데? 이길 것 같은데?
나이스!
아닌가?
뭐야?
뭐야?
우리 어떻게 이겼어?
<laughs> 어떻게
이길 것
우리 한타 어떻게
이겼노?
같은데?
이겼어? 뭐야?
어떻게 이겼노?
야, 씨. 아니, 진짜 어떻게 이겼어? <laughs>
뭐노?
끝나지 않았다, 게임은. <laughs>
뭐야, 우리 바로 먹혔는데?
어?
우리 집 터짐. <laughs>
신문 터졌다.
오징어 지금 화내는 중, 오징어 화내는 중.
오줌, 오!
미쳤다.
오!
잠깐만! 야! 아, heal! Nice!
와, 미쳤다. 오징어 캐리다, 이거.
아, 근데 포탑 하나 터졌네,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보통 하나 정도 없어도 돼. 콩팥도 원래 하나만 있어도 살 수 있어.
<laughs> 그거 맞나?
잠깐, 우리 이지를 지켜야 돼.
미쳤다. 우리 300원이 뭘 보여주려 한다.
<laughs>
네모스낵 폼 미쳤다.
어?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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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아으, 자야 잡을 수 있었는데.
아이씨.
안돼, 졌다. 아, 안돼, 좀 아쉽다.
그러게요.
아.
근데
역전의 발판이 보였는데.
사실 왠지 모르겠지만 좀 아쉬움.